자, 오늘 어, 낚시를 하러 청주시에 있는 연정낚시터라는 곳에 왔습니다. 저희 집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인데요. 어, 제가 주로 낚시하는 곳이 공주권 내지는 옥천권이었는데, 어, 낚시를 할 만한 곳이 없어서 지금 좀 먼, 먼 곳으로 낚시를 좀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폭은 십오 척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우선 십삼 척으로 어, 시작을 해보고 상황을 봐서 낚싯대를 바꾸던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릿대만 살짝 담가주는 형식으로 대편성을 하고요. 아, 우선 이제 낚시는, 오늘 낚시 컨셉은 흔들이를 이용한 템포 낚시를 우선, 어, 해볼게요. 아, 뭐 글루텐 템포 낚시, 아니면 어분 당고 템포 낚시 등등. 어, 그 중에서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흔들이 미끼를 이용한 어, 템포 낚시를 해보고, 음, 집어가 좀 안된다 하면은 그때 집어제를 사용을 하든지 결정을 하는 방법으로, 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옆에 그 뼈다꼬리 들어가고 이 피가 많이 생기더라고.
자, 지금 정렬이 끝나고 지금 사십 초 정도 지났는데, 어, 건드림이 살짝살짝 보이긴 하죠. 이 템포 낚시가 이제 처음 템포 낚시를 하게 되면 어려운 점이, 저렇게 찌가 움직이면 꼭 입질이 들어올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낚싯대를 회수를 못해요. 그러면 템포가 계속 늦어지고, 어, 이 템포 낚시의 원리는 지금 저 같은 경우 이 어분가루를 이용해서 이제 집어 역할을 해주는 이 어분가루를 사용을 하는데, 이 어분가루의 가루의 궤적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서 이 궤적을 보고 붕어가 집어대게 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궤적이 끊기면은 붕어가 오다가 오질 않아요, 찌 밑으로. 그래서 템포를 주기적으로 계속 맞춰줘야 돼요. 어, 제 영상 이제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거의 채비 정렬이 끝나고 일 분, 길게 일 분 내지는, 어, 수십 초 이내에 입질이 들어오는 걸 모두 이제 보셨을 거예요. 그런 현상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 템포 낚시라는 거는. 그러니까 저는 일 분 정도 보거든요. 정렬이 딱 끝나고 일 분 정도 카운트를 한 다음에, 어, 찌가 움직여도 빼요. 확실하게 입질이 들어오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일 분이 지나면은 과감히, 어, 채비를 회수를 하고 다시 이 어분가루를 묻혀서 넣어서 궤적을 계속 만들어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궤적을. 지금 저렇게 살짝살짝 움직이는 거는 이제 근처까지 온 겁니다. 붕어가. 입질은 아니잖아요. 그죠? 입질은 아니고, 어, 움직임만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어분가루에 이제 관심들이 생긴 거죠, 붕어들이. 이 저거를 궤적을 계속 밑에까지 이어트려서 이어서 붕어가 바늘 앞에까지 가도록 이제 유인을 계속 해주는 겁니다. 이 궤적이 끊기면은 붕어가 오질 않아요, 바늘 밑으로. 그러니까, 어, 이 템포 낚시는 딱 본인이 정한 그 시간 이내에 입질이 들어오지 않으면, 어, 과감히 채비를 회수해서 다시 이렇게 투척할 수 하는 그 결단력이 좀 필요합니다. 어, 단 한 마리를 잡기 위한 낚시가 아니고 지속적으로 입질을 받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어, 카운트를 함-, 합니다.
자, 몸짓이잖아요. 그쵸? 저는 다 몸짓이란 말이에요. 자, 약 삼십 초 정도 지났고요. 견제를 한번 해주는 거예요. 자, 몸짓이에요. 자, 지금 이제 일 분 정도 지났는데 저렇게 찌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더 지지면은 입질은 들어오겠죠. 그렇지만 붕어가 흩어져 버려요. 길어지면은 지지는 시간이. 그러니까 과감히 회수를 해서 이미 모여있는 붕어들은 남겨둔 상황에서 어, 또 다른 붕어가 유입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템포를 계속 줘야 됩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부지런한 낚시꾼이 고기를 많이 잡는다는, 딱 그, 그 말이 이제 맞는, 이 상황에서 딱 필요한 말이죠. 부지런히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부지런히. 어지간한 개체, 개체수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는 낚시터에서는 어, 집어대 없이 이렇게 템포만 낚시만으로도 충분히 입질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 내림낚시는, 올림낚시는 말고요. 내림낚시. 아, 갑자기 없던 대류가 생겼네요.
하나, 둘, 셋.
자, 지금 정확하게 지금 오십오 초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예신 후에 입질이 탁 들어왔죠. 이 템포를 이렇게 계속 줘야 합니다. 지지지 말라는 뜻입니다. 붕어는 한 뭐 삼백 그램 정도 나가 보이는데, 예, 입질은 아주 좋네요. 사실 이렇게 한 마리를 잡고 나면은 이제 붕어가 흩어지거든요. 먹이에 대한 집착성이 좀 강한 녀석들은 남아 있을 테지만 대부분은 이제, 어, 후킹이 되는 순간 붕어가 싹 하고 놀라가지고 이렇게 물속에서 요동을 치기 때문에 흩어집니다. 그래서 잡은 다음 다음 넣는 밥에 템포는 좀 짧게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도 이제 상황을 봐야겠지만요. 자, 정렬이 끝났고요. 자, 예신.
일 분까지 가지 않고 다시 회수한 다음에 다시 이 흩어진 붕어들을 흩어졌다고 해서 이렇게 멀리 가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근처로 물러나거든요, 붕어가. 그때 이제 그 붕어들을 다시 이제 찌 밑으로 미끼 쪽으로 불러 모아야 되기 때문에 또 이제 어분의 궤적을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하나, 둘, 셋.
카메라 보고 챘습니다. 지금 카메라 보고 챘는데 좀 사이즈가 있나 봐요. 크지 않은데.
하나, 둘, 셋.
템포 낚시를 잠깐 해봤는데 고기가 입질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고기가 좀 떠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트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 분 이상 방치해서 고리가 충분히 물을 흡수하고 난 후에 사용을 합니다. 자, 세트 낚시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입질이 굉장히 약하게 들어오네요. 붕어가 꽤 틈실한데 입질이 약하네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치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건데. 아이 참. 아까 십 차가 하셨었죠? 십일 차.
하나, 둘, 셋.
아, 너무 약하네. 찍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채비가 정렬되는 과정에서 아주 좋은 입질이 들어와서 한번 채봤는데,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따뜻한 봄이 오면 또 한 단계 성장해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가장 큰 응원이 됩니다. 감사합니다.